안녕하십니까. 풍수 인테리어를 응용한 정리수납으로 이사한 고객댁을 넓게 쓰고 좋은 기운 가득한 집안으로 만들어드리는 풍수정리수납입니다. 사십 평대 아파트로 이사한 고객댁 정리 전 모습입니다. 이랬던 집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? 정리까지 잘 해주는 이사업체는 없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사 전문이지 정리수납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이죠. 가족 모두의 공간인 거실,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새로운 사업을 하시는 일도 잘 되어야겠죠. 드레스룸 정리 잘 해드렸습니다. 이집에서 건강하게 잘 살고 돈도 더 많이 벌어야겠죠. 그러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정리정돈이 아닌 풍수에 맞는 풍수정리수납은 필수입니다. 풍수에 맞고 공간에 맞게 가구 배치도 잘 해드렸습니다. 잘 정리된 옷들은 우리에게 좋은 만남과 더 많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.
아이들 방 최적의 가구 배치와 정리수납으로 운 좋은 아이로 자라게 하는 것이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지요. 우선 집안이 정리되어야 좋은 기운을 받으며 생활할 수 있고, 기분 좋게 생활하니 좋은 아이디어도 팍팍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. 잘 되고 싶은가요? 성공하고 싶다면 우선 집 정리가 우선입니다. 그래야 하는 일도 잘 풀리는 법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